안녕하세요. 현실주의자입니다. 연휴 잘 보내셨죠? 지금 우리는 삼월 일일 그 삼일절입니다. 휴일인데 전 세계는 돌아가고 있죠. 음, 지금 상승하고 있던데요. 지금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재점화 됐습니다. 관련 이슈를 한번 체크해 보고요. 금리 이슈는 이제 끝났다고 봐야 됩니다. 뭐 오늘 상승하니까 끝났다고 보는 건 아니고요. 지난주부터 말씀드리고 있었죠. 이게 현상을 보고 그걸 해설하는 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중내산회 할 때 금리 이슈는 오래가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렸던 거고, 지금 뭐 다들 뭐 금리 이슈는 끝났다라고 하면서 랠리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연휴 때 가상화폐 시장도 좀 떨어졌죠. 그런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연휴 잘 쉬셨지요? 우리는 쉬고 있는 날인데 다들 상승하고 있습니다. 꽤 많이 상승하네요. 예. 음. 이러면 쟤들 지금 떨어진 것보다 더 올라가는 거 아닌가요? 예, 전 세계가 우리 빼고 상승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장은 또 포모죠. 지금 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약이 오를 거다. 예, 약이 오를 거다. 약이 바싹 올라서 괜히 또 제가 하는 말이 더 열받게 들릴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번 주는 최소 데드캣 바운스를 예상했습니다. 그렇게 투자를 했죠. 국채 수익률 인상 이슈는 단물 빠졌습니다. 뭐 이미 단물 다 빠졌죠. 이게 뭐 평생 갈 이슈입니까? 아닙니다. 일주일 정도 많이 간 것 같아요. 한국은 이제 공매도 재개 이슈를 대비해야 됩니다. 오월 초에 재개하죠. 그거를 좀 이제 계속 블랙스완처럼 다뤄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주제는 세 개입니다. 예, 비트코인 썰, ASF 아프리카 돼지열병, 그 재난지원금에 대해서 저건 약간은 그냥 썰입니다. 재난지원금은. 자, 비트코인 썰입니다. 예. 듣기 싫으신 분은 넘어가시면 됩니다. 뭐 당연히 이번에 폭락할 때 추가 매수했죠. 자, 지금 보면 옹호론자와 비관론자로 나뉩니다. 한번 나눠봤어요. 가르마를 태워봤습니다. 옹호론자는 뭐 잘 아시다시피 지금 일론 머스크 씨, 미스퀘어, 잭 도시, 이 트위터 창업자죠. 비관론자는 이제 옐런 장관, 그 다음에 Fed의 연준 파월 의장이죠. 자, 보시면 몇 가지 재밌는 게 있죠. 옹호론자는 실제 산 애들입니다. 가지고 있어요. 비관론자는 말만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일단, 일단, 일단 그 차이는 있어요. 예. 지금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어찌되었건 그 제도권, 제도권은 잘 지켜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도권에 있는 사람들이 결국엔 정책을 만들고 제재를 가해서 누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저기 지금 자산가들, 그 세계를 움직이는 거물들이 비트코인을 매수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상황에서 지금 옐런 미 재무장관이랑 미 연준 파월 의장이 경고를 하고 있죠. 비트코인은 극도로 비효율적인 자산 손실 우려. 미 연준이 경고한다. 하락 압력 받을 것. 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왜 비트코인을 얘들이 경계하고 있을까요? 뭐 달러를 위협한다, 이거는 아니라고 봅니다. 이건 아니라고 봐요. 비트코인은 진짜 자산입니다. 자, 자살이 아니고 자산입니다. 화폐를 대체할 수 없어요. 현재는. 대체할 수 있는 가상화폐는 나올 수 있겠지만 지금 나와 있는 비트코인은 얘들의 동작하는 시스템을 보면 화폐를 대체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도 이 사람들이 왜 비트코인을 저렇게 안 좋게 볼까요? 왜냐하면 지금 저 두 분이 주식은 극도로 비효율적인 자산 또는 주식은 급등해서 하방 압력 받을 거 이런 얘기 안 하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 준비하고 있는 디지털 화폐, 가상화폐 말고요. 디지털 화폐랑 연관이 크다고 보고요. 그리고 저 제도권에 있는 사람들은 비트코인에 대해서 경고를 날린 겁니다. 전 그렇게 생각해요. 그 비트코인에 대해서 경고를 날렸습니다. 이거는 어, 비효율적인 자산이다, 하락 압력을 받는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너네 조금만 더 까불면 너네 진짜 혼낸다, 약간 이런 경고성으로 보입니다, 전. 그래서 이제 그 일론 머스크 씨나 아니면 다른 그냥 고래들이 더 이상 트위터에 얘기를 나불나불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동안 비트코인은 횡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는 지금 급락을 쭉 했잖아요. 이 급락은 그 상승을 이끌었던 고래들이 불러온 급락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 급락을 멈춘 것도 걔네겠죠. 비트코인도 어쩔 수 없이 자산이다 보니까 돈 가진 애들이 가지고 놀기 딱 좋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비트코인은 더 이상 급등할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횡보를 좀 오랫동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아니면 좀 약간 꾸준한 우상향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알트코인들 중심으로 움직임이 예상되고 있어요. 그래서 전 지금 비중을 조절했습니다. 비트코인을 삼십 퍼센트, 사실 조절이 아니고 알트코인을 더 들어간 거죠. 제가 비트코인을 팔지는 않았거든요. 이번에 더 샀으면 더 샀지, 제가 폭락때. 가상화폐는 주식과 연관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뭐 비트코인 얘기 좀 그만해라는 분들이 좀 계셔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왜 그렇게 생각하실까? 그럼 제가 지금 금, 국채, 원유, 심지어는 부동산 이런 것도 얘기하지 말라고 해야지 똑같은 거죠. 다 같은 금융시장에서 포진해 있는 자산들이고 실제 투자를 하고 있는 투자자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디지털 currency입니다. Cryptocurrency죠.
그게 왜 주식이랑 연관이 없다고 생각하실까요? 좀 신기하긴 합니다. 그 다음에 아프리카 돼지열병입니다. 이거 아프리카자 떼야 되지 않나? 예. African Swine Fever죠. 강원도에서 ASF 감염 멧돼지 폐사체 무더기 발견됐다고 합니다. 생생한 뉴스예요. 제가 그 한 번씩 그 알림창으로 띄워드렸잖아요. 예. 이 아프리카 돼지열병 관련주를 꽤 오랫동안 가지고 있고 꾸준히 사고 있는 겁니다. 얘는 언젠가 한번 나에게 대박을 안겨준다. 사실 이때도 안 팔았어요. 이때도 거의 꽤 큰 수익권이었는데 눌러줄 때마다 사고 다시 여기서 눌러, 눌러줄 때마다 사고 있죠. 한동안 상승 하락도 하지 않고 횡보를 하고 있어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횡보하고 있잖아요. 횡보. 보통 이슈를 받지 못하거나 시장에 소외된 종목들은 떨어져야 됩니다. 이렇게 우하향을 해야 돼요. 우하향. 이거 굉장히 많이 찾아볼 수 있는 차트입니다. 근데 왜냐하면 제가 주식은 중력의 법칙을 받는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계속 이렇게 떨어지는 게 정상이에요. 사는 사람이 없잖아요. 파는 사람만 있고. 떨어지다가 아 많이 떨어졌구나. 그 떨어지다가 많이 떨어졌구나. 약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떨어지지 않고 횡보한다는 건 누군가가 사고 있다는 겁니다. 누군가가 사고 있는 거예요. 계속. 예. 누군가가 특정 시점마다 탁탁탁탁 쳐주고 있으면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또는 이 정도 가격대에서는 매수를 해야겠구나 라고 생각하는 큰 손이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생각하는 로직이에요. 작전주. 작전주를 바라보는 눈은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실체가 없잖아요. 실체가 없기 때문에 실체는 없지만 존재는 합니다. 그러니까 어, 만져지지 않을 뿐 존재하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저번에 작전주에 대해서 작전주가 존재하는가에 대해서 증명을 한번 했잖아요. 그거를 역으로 제가 반박을 못하면 결국엔 존재하는 겁니다. 예, <laughs> 이거는 접근법이 약간 다양하긴 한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사 차 재난지원금 지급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 조라고 하죠. 자, 보시면 이거는 약간은 그냥 앞으로 벌어질 일을 한번 예상해 봤어요. 여러분들도 이 그 사회가 돌아가는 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구나 측면에서 그냥 재미삼아 들어봐 줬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런 거는 저 굉장히 재밌거든요. 그 사 차 재난지원금이 소상공인 최대 육백오십만 원 지원한다. 재난지원금 이백만 명 더 준다. 노점상, 일용직도 지원한다. 그러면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진다고 생각하세요? 여러분들은? 한번 생각을 해, 멈춰놓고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앞으로 예상 가능한 일입니다. 삼정, 상, 상점이랑 노점상이랑 싸울 겁니다. 이제 대립할 거예요. 지금 노점상을 예, 지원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게 좀 굉장히 그 기사를 보고 신선했습니다. 왜냐? 일단 세금이 올라가죠. 노점상까지 지원을 해주는 거잖아요. 노점상은 등록하지 않고 세금을 내고 있지 않습니다. 세금을 내고 있지 않은 사람들에게 지금 지원을 해준다고 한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은 열받겠죠. 근데 이게 결국에는 저는 굉장히 역시나 그 좌우건 정치인들이 굉장히 똑똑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노점상들이 제도권에 들어올 거예요. 예. 이 돈을 받는 순간 이거는 약간 그분들에겐 독이 든 성배입니다. 예. 받는 순간 세금 내기 시작해야 돼요. 그래서 <laughs> 한동안 이걸로 시끄러울 것 같습니다. 이런 게 재밌네요. 저는 사회 현상이. 아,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을까라는, 예. 아, 저렇게 제도권에 편입시킬 수도 있겠구나. 한동안 골머리 썩었을 건데. 걔들은 세금도 안 내고 계속 장사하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정치인들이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근데 표가 중요하고, 근데 막상 세금 걷자니까 마치 그 종교 증세처럼 그게 어려운데, 요렇게 해버리면 사람들이 알아서 그렇게 몰아갈 것으로 보입니다. 여론이. 재밌네요. 예. 외신입니다. 예. 유러피안 쉐어. 자, 유럽 증시가 올라가고 있다. bond market이 recover하고 있다. 예. 이제 국채 수익률에 대해서 안정, 안정적으로 흘러가고 있다라는 거죠. 급등은 멈췄다. 자, 오스트레일리아가 이끌고 있답니다. Central bank이. 음, 푸시 백. 이것도 bond bear를 약간 좀, 예, 안정시키고 있다. 전 세계가 안정시키고 있는 거죠. 계속 그렇게 막 그 비정상적으로 가는 거를 놔두진 않습니다. 차이나가 리커버리. 예. 근데 이게 무슨 말이죠? 잠깐만, economy rebound. 자, Japanese purchasing manager. 예. 아, 얘들 지금 일본도 똑같네요. 예. 그 반면 그 한국도 strong month export, 아, 수출입이 굉장히 강한 한 주였다. 지금 리커버리에 대한 얘기를 하고 아시아가 리커버리 되고 있는데 일본은 좀 뜨뜨미지근하다는 거네요. 예. 자, 그 다음에 자, stock이 높게 열렸다. 예, COVID relief. 이제 그 하원을 통과했죠. 하원을 통과했습니다. 그 일 점 구 trillion stimulus bill이. 자, 그 다음에 에프디에이가 존슨앤존슨 백신을 인정했답니다. 음, elsewhere. 예, 그 반면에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의 육십오 세 이상 접종은 허용하지 않았다. 독일이. 음, 아스트라제네카. 아스트라제네카입니다. 자, 외신입니다. 날개 없는 비트코인의 추락, 사만 사천 달러도 깨졌다. 라는 뉴스를 보고, 아니, 뉴스도 안 봤죠. 전 그냥 계속 그 연휴 내내 가상화폐만 하고 있었습니다. 예, 저 굉장히 재밌는 거 발견했는데, 여기서 썰을 풀어도 되나? 제가 그 낙주매매랑 돌파매매랑 계속 번갈아 가면서 해봤어요. 가상화폐요. 가상화폐 이십사 시간 열려 있잖아요. 근데 저는 확실하게 낙주매매의 소질이 있습니다. 예, <laughs> 돌파매매는, 돌파매매는 시원찮네요. 확실히. 예, 시원찮습니다. 그 일봉 돌파매매는 제가 괜찮다고 보는데 분봉으로 돌파매매하는 거는 안 되네요. 특히 가상화폐가 안 되네요. 이거 가상화폐는 호가가 너무 다양해서 이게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거기다가 mts, mts 모바일로 하면 한 타이밍이 늦어요, 항상. 아, 이게 너무 짜증나더라고요. 예, 제가 매수 걸면 이미 끝나 있습니다. 약간 그런 느낌. 그래서 그냥 낙주매매로 가려고요. 예, 그 가상화폐 단타는 낙주매매로 한다. 낙주매매가 훨씬 쏠쏠하네요, 진짜. 예. 이번 연휴 동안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자, 워런 버핏 씨가 미국에 반대로 투자하지 말라. 음, 이분 코로나 때 완전 반대로 투자했지 않나? <laughs> 예, 뭐 다 팔고 막, 예, 그래놓고 미국은, 음? 살리려고 양적 완화도 하고 금리도 낮추고 이러고 있는데 자기는 다 팔았으면 반대로 투자하신 거 아닌가요? 예, 이것도 내로남불 나오네요. 주말 지루해. 왜냐면 자기가 다 샀거든요, 이제. 뭐 바이오 사고 막 난리 났다고 했잖아요, 그때. 주말 지루해 이공삼공 주식 중독, 지금 아니면 어렵다는 불안감 탓. 이거 한 번쯤은 겪어가는 코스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옛날에 그랬어요. 옛날에 막 장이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지금 이 퍼센트, 삼 퍼센트는 별거 아닌 것 같죠? 그때 만약에 장이 이 퍼센트, 삼 퍼센트면 난리 난 겁니다, 진짜. 우와, 뭐 이런 장이 있어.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그때 되면 막 세 시 이십 분쯤 되면 막 아쉬워요. 아씨, 삼십 분만 더 하지. 지금 내가 이렇게 막, 응? 단타로 막 용맹하게 여포처럼 막, 응? 다 쓸고 다니고 있는데 이십 분만 더 열지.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요즘에는, 예, 주식장이 좀 안 열, 안 열렸으면 좋겠다. <laughs> 예, 좀 안 열렸으면. 예. 자, 정총리 화이자 백신 십일만 칠천 회분 이십칠 일부터 접종. 이거 뭐죠? 아, 예. 제가 기사 바꾸다 말았네요. 죄송합니다. 아, 기사 다 띄워놓고 바꾸질 않았구나. 아쉽네. 자, 경제 캘린더를 보시면 이제 벌써 몇 개 지표가 발표됐죠. 예. 중국은 지금 약간은, 예, 예측치보다 별로 안 나왔네요. 아까 그래서 약간 평평하다고 한 모양입니다. 중국의 수치가. 자, 이번 주는 그렇게 집중할 만한 지표는 없습니다. 예, 없습니다. 원유 재고 정도인데 원유 재고가 굉장히 좋게 나올 거로 여겨지네요. 현재는 신규 실업 청구, 신규 실업 수당 청구 건수도 약간 비슷비슷하고 실업률도 거의 비슷비슷하고, 그러니까 지표상 변화는 없다.
자, 보시면 에이에스에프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clears throat> 관계 부처에서도 얘기를 하고 있어요. 환경부 차관이 ASF 중수본 회의를 한다라는 소식이 보입니다. 아, 그리고 어촌 뉴딜 사업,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무슨 또 어촌 뉴딜이. 그 다음에 어린이집 씨씨티비 원, 영상 원본 보호자 열람 가능 명확히 한다라는 기사가 있던데요. 나올 거예요. 나올 건데 제가 애가 있어서 그런지 눈이 가더라고요. 근데 이게 뭐 여러분들도 참고하세요. 어린이집 그 보내고 있는 학부모분이 계시면. 근데 요 뉴스를 보니까 씨씨티비 관련주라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이것도 약간 예, 중독인가. 자, 업데이트를 좀 했습니다. 에이치엘비 증선위가 다가오고 있고요. 내분비학회가 삼월 이십일부터 이십삼일에 있습니다. 버추얼, 가상으로 진행해요. 뭐 제넥신, 한독, 진원생명과학, 셀마테라퓨틱스 같은 것들이 엔도 학회 때 변동을 보였었죠. 그래서 넣어놨고요. 그 사월 구일부터 십사일까지 미국 암학회가 있습니다. 에이에이씨알이죠. 유한양행, 한미약품, 녹십자, 종근당, 유틸렉스 등 암치료제 관련주들이 저때 움직임을 줍니다. 그래서 제가 미리 사놓은 거죠. 한미약품 뭐 예전부터 들고 있었으니까. 아, 공매도. 공매도한 얘기, 아, 이게 중간중간 이렇게 말씀드리면 남지가 않는데. 공매도에 대한 말씀을 해주신 분이 있습니다. 그, 지금 장이 하락하고 있잖아요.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나중에 시간을 좀 따로 내서 말해볼게요. 공매도가 없이 하락하면 진짜 극악입니다. 제가 봤을 때. 공매도의 유일한 순기능 중 하나가 하락, 하락을 할 때 공매도를 했다 칠게요. 그럼 공매도는 이것도 신용이랑 똑같은 거예요. 상환해야 됩니다. 상환해야 돼요. 그러니까 하락이 멈춘다는 거예요. 공매도를 하면. 언젠가는 상환을 해야 되니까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근데 공매도가 없는 하락이 온다. 만약 최근처럼 공매도 금지된 상태에서 그 백지막 하락해버린다. 그럼 그 누가 사죠? 네. 강제로 사는 사람이 없습니다. 약간 그런 거는 있어요. 그 공매도가 없는 하락은 진짜 공포입니다. 제가 봤을 때. 그러니까 공매도가 있기 때문에 하락했을 때 반등도 있다. 요런 거는 있어요. 다우존스도 조정 보였는데 윗꼬리 달고 조정? 나스닥이랑 좀 다르죠. 근데 이건 국채금리 이슈 때문에 다우존스는 좀 버텼던 거예요. 근데 기술주는 그대로 타격받았죠. 근데 이게 중내산회하는 건 아니에요. 아직 중내산회하는 정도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십 주선까지 가지도 않았어요. 둘 다. 유로존은 결국엔 전고점까지 갈 거고, 예, 얘들은 갈 거고, 기술주 별로 타격 안 받았죠. 안 받았고, 상해 종합지수도 약간은 좀, 얘들은 약간 성장주 느낌인가요? 그렇지는 않은데. 전고점 뚫고 다시 그 조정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예, 중국도, 예, 중국 증시가 나쁠 거라 생각하시는 분은 없겠죠. 예, 코스피, 코스닥 둘 다 조정 보였고, 코스닥은 이십 주선까지 왔네요. 조정의 끝머리까지 왔다. 예, 특별한 악재가 없으면 여기서 잠시 한 이, 삼 주 횡보하고 다시 반등할 운명이다.
자, 이거는 월요일날 봤죠. 예, 봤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투자자 예탁금이 살짝 줄었다. 근데 씨엠의 잔고 올랐으니까 결국에는 증시 주변 자금은 지난주에 올랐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고점 대비 구 퍼센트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던데 전 그 윗꼬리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종가 기준이고요. 그 제가 추세를 볼 때 이 선차트로 보잖아요. 네, 선차트는 종가 기준입니다. 종가 기준. 종가 기준으로 육 퍼센트 떨어진 거예요. 그 장, 그 장이 진행될 때 폭등 나왔던 거는 배제하고 판단합니다. 웬만하면. 추세 그을 때도 저 웬만하면 꼬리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종가가 결국에 의도한 지수잖아요. 누군가에 의해서. 군데군데 썰을 풀었더니 이십 분 넘겠네요. 자, 비트코인을 추가했습니다. 여기. 예. 달러 약간 반등했죠. 국채금리 이슈 때문에. 더블유티아이는 제가 어, 물량을 좀 덜고 나왔습니다. 나머지 물량 그냥 놔둘 거예요. 놔둘 겁니다. 한 십 년치 기름 넣을 수 있는 돈을 벌었습니다. <laughs> 예. 한 오 년 뒤엔 전기차로 바꿀 건데, 수소차라든가. 자, 원도 반등했고요. 원이 더 크게 반등했네요. 달러보다는. 자, 골드는 지금 하락 중인데 골드도 반등할 겁니다. 근데 지금 제가 골드를 주춤주춤하고 있는 게 가상화폐로 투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위안도 약간은 횡보하고 있습니다. 위안이 올라가기 시작하면 좀 골 때려요. 예, 이건 좀 제일 경계하고 있는 포인트입니다. 디엑스아이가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죠? 예, 급등주인가요? 예. 완전 급등주 흐름이죠. 이십, 이십 주선 맞고 이렇게 올라가는. 야, 이거 반도체 관련주 난리 나겠는데요. 이렇게 되면. 예, 비디아이도 지금 반도체 나르고 있겠죠. 예, 비트코인도 지금 보시면, 예, 이렇게 이십 주선이 머리를 틀었고요. 지금 조정을 좀 보였습니다. 아마 조정 보여도 이 정도? 머스크 씨가 얘기했던 삼천칠백만 원 정도에서 반등할 거로 보여집니다. 피엠아이 업데이트 없었고요. 통화량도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보는 통화도 상승하고 있고, 협의통화 엠원 그 미국이랑 한국은 업데이트가 없었어요. 채권 수익률 동향입니다. 예, 지금 채권 수익률 보시면 여기 급등하는 모습이 보이죠? 예, 이렇게 급등을 했는데요. 음, 뭐랄까? 십 년물이 이렇게 급등했는데 십 년물이 급등한 적은 많습니다. 이게 최초가 아니에요. 거기다 십 년물과 이 년물, 십 년물과 삼 개월물, 장단기 금리차도 지금 계속 넓어지고 있죠. 예, 이건 장기 금리가 올라가기 때문이겠죠. 단기 금리는 지지부진한데 장기 금리가 올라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차 대조표도 지속 상승 중, 예, 양적 완화는 지속되고 있다가 보이는 겁니다. 지표상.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로 말씀해 주세요. 여기까지고요. 한 주 동안 고생 많으셨고 다음 한 주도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